안녕하세요, 슈가슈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큐앤에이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지난 영상에 저에 대한 그 어떤 궁금증이나 뭐 질문 다 남겨주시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정말 꽤나 많은 질문을 올려주셔서 제가 이거를 조금이라도 더 정성스럽고 진심 있게 답변을 해드리고 싶어서 조금 늦게 가져온 것 같긴 한데요. 나름 항목별로 정리를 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닉네임이 슈가슈가인 이유를 <laughs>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스무 살 때부터, 그러니까 햇수로 한 오 년 전부터 지금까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beauty 블로그가 아니었어요. 디저트 음식 블로그를 했었는데 음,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지었던 닉네임이 좀 단 걸 좋아하고 해서 슈가슈가가 어울리겠다 했는데 그게 마음에 들어서 그걸 닉네임으로 썼어요. 근데 블로그에는 좀 괜찮은 닉네임인데 유튜브에선 되게 민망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제는 적응이 됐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에뛰드에서 뷰티즌이라고 해서 beauty 크리에이터 육성 프로그램 같은 게 있었어요. 그거를 일기로 제가 돼가지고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beauty를 선택한 이유는 정말 화장품, 그리고 화장하는 걸 좋아해서 시작하게 된 게 유튜브이기 때문에 음, 당연히 그 카테고리는 beauty로 음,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유튜버가 하고 싶다기보다는 beauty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는 앞으로 계속 하긴 할 거예요. 꾸준히 할 건데
진짜 이걸로 돈을 벌어야지 막.
하면서 막 악착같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도 할 거긴 하지만 이거에 올인을 할 것 같진 않아요. 패션 영상을 올릴 생각이 있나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는데 가끔 정말 올리고 싶은 충동이 들 때가 있고, 근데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beauty 영상만 올리는 것도 되게 벅차기도 하고 패션 영상은 조금 더, 음, 좀 나중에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소속사는 현재 저는 레페리 엔터테인먼트에 속, 속해 있습니다. 일 년 네트워크 계약을 하고 있고 지금 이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언니, 동생이나 오빠가 있나요?
네, 저는 남동생이 있습니다. 고삼이에요. <laughs> 그리고 제 폰 기종은 아이폰 세븐이고요. 좋아하는 아이돌. 좋아하는 아이돌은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노래가 좋으면 그냥 듣고 뭐 사진 보고 예쁘다 멋있다 하는 정도? 막 특정 아이돌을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요.
취미는 저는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진짜 요즘 같은 경우는 칠 일에 육 일 이상 운동하는 것 같아요.
헬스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등산도 가고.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좋아할 때 듣는 노래, 우울할 때 듣는 노래. 이거는 딱 정해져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저는 장르는 그냥 케이팝을 듣는데 좀 유행하는 노래는 다 저도 <laughs> 유행 따라서 듣는 것 같고 그냥 우울할 때는 우울한 노래를 같이 듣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우울할 때 더 신나는 노래 들으면 뭔가 더 우울해져요. 음.
자주 가는 카페.
음, 저희 집이 가로수길 쪽이랑 가까워서 저는 뭐 가로수길에 새로 생긴 디저트 카페 이런 데 되게 안 가본 데 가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딱 좀 제일 자주 가는 데는
음, 스타벅스하고 투썸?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가 제일 빵빵하게 잘 터져서 뭐 편집이라던가 포스팅이라던가 공부하러 갈 때 스타벅스를 애용하는 편이고, 투썸은 동네 친구들하고 수다 떨러 갈 때 제일 자주 가는 카페인 것 같아요. 면허가 있나요? 네, 저는 운전면허 보통 이 종이 있는데 다섯 번 만에 땄습니다. <laughs> 운전면허를 정말 울면서 땄습니다. 영상 편집 소요 시간은 딱 몇 시간이다라고 하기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정말 급하게 올려야 되거나 빨리 올리고 싶을 때는 정말 하루 잡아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안에도 한 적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평, 대부분은 하루에 하기엔 너무 눈도 아프고 하니까 한 평균은 삼 일 정도 잡아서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잡고 하는 것 같아요.
댓글 다는 기준, 하트를 눌러주는 기준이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저는 웬만하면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은 불러드리고, 어, 답글을 남겨드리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뭐 기준 같은 건 없어요. 그냥 남겨주시는 게 감사하니까. 편집 프로그램은 뭘 쓰나요? 저는 프리미어를 씁니다. 음, 악플 대처 방법? 딱히 악플을 받은 적이 설령 악플이 많이 남, 남겨진다 해도 제 영상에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그 악플이라던가 그런 거에, 음, 타격을 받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영상을 올리고 가장 뿌듯하고 보람이 있었던 적은 언젠가요?
꾸준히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을 때 정말 뿌듯한 것 같아요. 그냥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꾸준히 봐주고 댓글을 남겨주는 것 자체로 되게 감사하고 너무 뿌듯하고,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분 꿀꿀할 때 해결법. 음, 저는 일단 서점을 가요. 서점을 가서 읽고 싶은 책을 그냥 읽어요. 그렇게 하면 저는 좀 제 멘탈이라던가 심리적인 그런 스트레스를 좀 해소할 수도 있고 정리하는 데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초코는 언제부터 키웠나요? 아, 제 강아지 애완견 초코는 한 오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강아지 키울 때 팁이 있나요? 팁이라기보다는 항상 신경을 써주려고 하죠. 많이 이뻐해주고 아무래도 애완견은 무엇보다 주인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많, 많은 게 좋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꼭 거의 산책을 시키려고 하고 같이 있어주고 이런 게 그냥 사랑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저에 대한 그냥 일반적인 질문들 위주로 제가 답변을 해드렸고요. 이번 파트에서는 beauty에 관련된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피부 트러블이 잘 나는 편인가요? 네, 잘 나는 편입니다. <laughs> 그리고 네일을 자주 받나요? 그냥 한 달에 한 번. 샵에서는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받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기엔 시간도 없을 뿐더러 돈도 많이 깨지고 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저는 받는 편이에요. 지금도 되어 있는데 진짜 이게 하나의 스트레스 해소법이기도 하고 기분 전환 방법이기도 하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장 좋아하는 화장품 브랜드는 하나만 꼽기가 되게 힘든데 굳이 정말 굳이 뽑자면 에뛰드랑 메이크업 포에버 정도? 저한테 제일 잘 맞고 제가 좀 자주 사용하고 제품이 많은 그런 브랜드 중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가장 잘 산 제품.
하쿠호도 브러쉬. 퀄리티도 좋고 막상 그 현지에서 사니까 가격도 괜찮은 편인 것 같고 음, 괜히 좋다고 유명한 건 아닌 것 같아서 메이크업 브러쉬 이런 거 좀 괜찮은 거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일본 가면 꼭 사오시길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거는 머지, 머지라는 브랜드의 아이섀도우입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은 헵번 로즈라는 아이섀도우 컬러거든요. 근데 딱 하나 궁금해서 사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발색도 되게 은은하니 이쁘고 지속력도 괜찮고 색깔이 일단 너무 예뻐서 어, 다른 컬러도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속력이 높은 제품 탑 쓰리를 꼽아달라고 하셨는데 저한테는 이렇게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알엠케이의 컬러 마스카라인데 알엠케이 마스카라가 알엠케이의 숨겨진 보물 같은 존재거든요. 지속력도 좋을 뿐더러 그냥 마스카라 성능 자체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메이크업 포에버 아쿠아 브로우라는 제품인데요. 얘는 눈썹 제품인데 이렇게 페인트식으로 짜서 쓰는 제품인데 솔직히 저는 브로우 제품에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진 않거든요. 근데 얘를 써보니까 어, 좀 돈을 들여도 되겠다 싶을 정도의 그런 지속력이 너무너무 좋아서 얘도 탑 쓰리 안에 들어요. 마지막은 이거입니다. 프로이 청담의 리퀴드 라이너인데 얘는 정말 제가 몇 년째 애용을 하고 있는 리퀴드 라이너예요. 진짜 눈이 잘 번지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을 할 만큼 지금 잘 쓰고 있고 이렇게 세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쓸 정도로 음, 쟁여놓고 쓰는 제품이에요.
기초 안 맞는 제품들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엄마를 드려요. 저희 엄마는 건성 피부에 트러블이 잘 거의 나지 않는 그런 피부이기 때문에 저한테 안 맞으면 일단 엄마한테 아니면 친구들한테 줄 때도 있고, 입술 각질 관리, 립밤을 발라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이를 닦고 자기 전에 발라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음.
그리고 매트 립을 바르고 싶을 때
요즘 제가 정말 애용하는 게 이 립 쉴드라는 제품입니다. 매트한 제품을 바르고 나서 이 제품을 소량만 발라줘요. 좀 많이 바르면 촉촉한 느낌도 나지만 매트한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 정말 얇게 조금만 발라주면 매트한 느낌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바르면 입술도 촉촉하게 보호하는 동시에 그렇게 지속력도 높여줘서 진짜 이 립 쉴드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음.
트러블 진정 방법, 마스크팩 추천해주세요.
일단 트러블이 났을 때는 최대한 화장을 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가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아주 심할 때 예전에는 피부과를 찾긴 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까지 트러블이 올라오진 않아서 그냥 최대한 화장하는 날을 줄이는 거? 마스크팩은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마스크팩을 애용하지는 않아요. 거의 요즘에는 이용하지 않아요. 왜냐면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다 좀 고농축 에센스가 시체에 묻어있는 거기 때문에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한테는 너무 많은 영양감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굳이 마스크팩을 이용하지는 않고 wash off 타입이나 살짝 바르고 자는 그런 팩을 더 애용하는 편인 것 같아요.
브러쉬 퍼프랑 세척은 어떻게 하나요?
일단 퍼프 같은 경우는요, 따뜻한 물에다가 적셔줘요. 그런 다음에 비누에다가 문질문질 한 다음에 손으로 주물주물 해주면 되게 쉽게 그 파운데이션 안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빠져나가거든요. 그거를 한 두세 번만 반복해도 이제 짜면은 그 깨끗한 물이 나와요. 그렇게 해서 세척을 하는데 샴푸 같은 거에다가 퍼프를 이렇게 막 해버리면 샴푸가 완전히 다 빠져나오지 않으면 오히려 더 비위생적이거든요. 그래서 비누에다가 얇게 이렇게 문질문질 해서 빨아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런 브러쉬 클리너 제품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요즘에 이런 제품이 있어요. 브러쉬를 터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 브러쉬를 그냥 살살 이렇게 털어주면은 여기 안에 있는 내용물이 탈탈 털어져 나와요. 키친타올에 해도 되게 좋고 아니면 그런 두루마리 휴지 있잖아요. 그런 데다 이렇게 살살살 털어줘도 되게 효과적으로 빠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털어도 색이 안 없어진다, 계속 남아있는 느낌이 든다 하면 그거는 이제 너무 얘가 양을 많이 먹고 이제 빨 때가 됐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뭐 샴푸 같은 거나 브레, 브러쉬 전용 클리너 제품을 묻혀서 이렇게 빨아주는 게 좋아요. 아이라이너 브러쉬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리퀴드 라이너, 뭐 그런 젤 라이너가 묻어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뭐 물에 씻는다고 해도 계속해서 검은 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조그만 통에다가 브러쉬의 그 브러쉬 면만 진짜 살짝 담길 정도로만 아이 리무버 용액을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브러쉬를 이렇게 서, 저어주면은 액이 다 빠져나가요. 그리고 나서 어, 휴지에다가 이렇게 꾹꾹 짜서 나머지 잔여물을 빼내면 그 잉크나 그런 젤 라이너 잔여물이 정말 효과적으로 빨리 빠져요.
그리고 브러쉬로 바르는 거랑 퍼프랑 바르는 거의 차이점.
쉽게 말해서 브러쉬는 꼼꼼히 모공 사이, 솜털 사이를 메꿔주는 느낌이고요. 퍼프는 두드려서 밀착을 시키고 얹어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beauty 관련된 팁이었고요. 이제 헤어랑 패션에 대한 질문도 몇 가지 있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단발 생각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고이 때 마지막으로 단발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반 곱슬에 머리숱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 같은 머리는 단발이 더 관리하기도 어렵고 제가 기본적으로 그냥 긴 머리를 좋아해요.
헤어 관리법과 추천 제품.
특별히 저는 헤어 제품은 뭐 엄청 좋고 나쁘고 이런 건 없고 그냥 가성비가 좋은 거를 주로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장센 씨씨크림도 거의 다 썼거든요. 얘도 반 이상 썼고 무난하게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헤어 기구를 추천해주세요. 고데기는 제가 주로 쓰는 게 이 바비리스의 이게 아마 사십 밀리리터인가? 그럴 거예요. 봉고데기. 저는 이거 괜찮더라고요. 온도 조절도 굉장히 좀 스펙트럼이 넓어서 온도 조절도 되게 좋고 잘 먹는 것 같아요. 컬이. 그리고 특히 알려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제가 쓰는 헤어 드라이기는 테팔 뷰티의 제품입니다. 테팔이 약간 우리는 후라이팬 같은 것만 있는 브랜드로 아는데 테팔 안에 beauty 그 제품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로 이 드라이어기랑 고데기 종류도 되게 다양한데 저한테 고데기도 있었는데 엄마가 너무 좋으시다면서 그거를 가져가서 엄마가 쓰, 사용을 하세요. 근데 그거는 그 봉고데기 굵기가 좀 저한테는 얇아서 엄마를 드렸는데 얘네 제품이 되게 좋은 거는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머리 상하는 게 정말 많이 완화돼요. 이게 그냥 사용만 해도 느낌이 달라요. 그냥 일반 뭐, 그 드라이기로 말리거나 고데기를 사용하면 머리가 이렇게 되게 많이 타고 손상되고 이런 게 정말 딱 느껴진다면 얘네는 딱 사용했을 때 어 뭔가 좀 다른데? 진짜 머리가 별로 안 상하는 느낌이네? 라는 느낌이 드는데 대신에 드라이를 하기에는 좀 안 좋아요. 그냥 머리를 말리는 용으로 좋은 거지 드라이를 하게 되면 그냥 일반 그런 드라이기보다는 좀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드라이가 되지는 않더라고요.
고데기 오래가는 법.
제가 사용해본 것 중에 가장 컬링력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제품은 이 배드헤드의 스타일라이저라는 제품이었어요. 음, 굉장히 이 제품을 바르고 나면 정말로 이렇게 고데기 그대로 그 스타일링 한 게 남아있는데 저는 너무 이렇게 인위적인 느낌이 들 정도로 탱글탱글함이 너무 오래 유지돼서 오히려 좀 별로였지만 진짜 빨리 풀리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해보시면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메고 다니는 가방, 액세서리 보여주세요라고 하셨는데 저는
액세서리나 가방에 연연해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가방도 그냥 요즘에는 학원도 다니고 학교 다닐 때도 백팩을 매야 하기 때문에 그냥 이만 원짜리 그냥 메고 다니고 액세서리도 어 크게 막 액세서리나 가방에는 제가 관심이 없어서 딱히 크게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 파트입니다. 공부 관련된 이제 제가 일상을 올리면서 학교 생활 같은 걸 올려서 그런지 공부 관련된 그런 질문이 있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공부할 때 집중할 수 있는 팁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제 고등학교 때 기준으로 한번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집중을 하려면 계획을 미리 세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막연하게 수학 문제를 풀고 영어 문제를 풀고 그러다 보면 조금을 풀든 많이 풀든 뭐 오래 공부를 했든 적게 공부를 했든 내가 얼만큼 했는지를 모르니까 이 목표치 없이 그냥 막연하게 하게 되면 집중도가 더 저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차라리 목표를 정해놓고 한 시간 안에 몇십 문제를 풀자 이렇게 해놓고 풀면 오히려 뭔가 되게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스케줄러 같은 거나 다이어리 같은 거에다가 오늘의 할 일처럼 오늘 공부할 것 해가지고 이렇게 자세한 목표를 좀 세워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하는 게 되게 성취감도 생기고 집중도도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학생 때 돌아가면 하고 싶은 일, 후회하는 일, 후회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만큼 제 지금 현재가 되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크게 후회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내신 같은 경우는 진짜 좀 더 밤을 샐 걸, 조금 더 했으면 좀 더 공부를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딱히 후회까지는 안 하는 것 같고, 돌아가면 그래도 하고 싶은 일은 건강을 위해서 좀 음식을 잘 챙겨 먹었으면 하는 그런 어 뭐 후회는 아니지만 좀 더 그랬으면 좋았겠다 싶긴 해요. 왜냐면 저는 약간 위장이 되게 약해서 고등학교 때는 진짜 맨날 뭔가 긴장하면 배 아프고 수능 볼 때도 진짜 배 아플까 봐 막 걱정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돌아간다면 좀 건강식으로 야채랑 과일이랑 이런 거 식이요법을 좀 잘 해서 어, 좀 더 이런 위장을 편안하게 <laughs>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고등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어, 일단은 지금 고이라면, 고삼이시라면 외모는 잠깐 신경 쓰지 않는 걸 저는 정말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진짜 이제 벌써 오 년? 육 년이 됐지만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어떻게 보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름 지금 가, 어, 제가 진학한 대학에 만족을 하고 되게 나름대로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외모를 버렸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애초에 그때는 저는 여드름도 많이 나는 피부고 해서 어, 화장을 오히려 하면 더 별로였고, 음, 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애초에 관심을 그냥 꺼버린 스타일이긴 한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본의 아니게 되게 좋은 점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외모를 신경 쓰다 보면 정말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하는데 지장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은 기력이 딸리니까 공부하는데 기력이 딸리고, 화장을 아침에 하면은 어, 화장을 하느라고 잠을 좀 더 못 자니까 저녁 늦게까지 공부를 할 수 없고 이런 그런.
공부하는데 좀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시험 기간이나 이럴 때는 샤워를 막 이, 삼 일에 한 번 한 적도 있어요. 음, 그만큼 씻는 시간조차 아까울 정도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음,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는 막 예쁜 친구들은 막 화장도 하고 교복 입고도 예쁜 모습 유지하는데 나는 막 완전 폐인 같은 모습으로 공부하고 살찌고 피부도 안 좋고 막 이러는 게 물론 약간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그 화장하는 친구들이 부럽기도 하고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그때 제가 외모에 더 신경을 썼다면 정말 후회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 당장 입시생인 분들은 조금은 외모에 대한 관심을 살짝은 버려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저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스카이를 가고 싶다, 어떤 대학을 가고 싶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무슨 과를 가고 싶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대학을 가서 뭐 미팅을 해보고 싶다, 뭘 해보고 싶다, 이런 정말 소소한 거라도 좋지만 중요한 거는 그게 좀 구체적이고 남들에 의해서 정해진 목표가 아닌 내가 진짜 원하는 그런 목표여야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목표가 있으면 그걸 위해서 정말 열심히 저는 공부를 하게 되고 했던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대학을 어디를 가겠다보다는 신문방송학과를 가서 재밌는 대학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그 목표가 정말 고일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게 동기부여가 돼서 그걸 위해서 대외 활동이라던가 대내 활동도 해왔고, 음, 공부도 점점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게 목표가 있는 것과 정말 막연히 목표 없이 그냥 대학은 가야 하니까 하는 그 마음가짐 차이에서부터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다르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질문은 이제, 어, 전체적으로 그냥 한양대 입시에 대한 그런 궁금증과 제가 어떻게 한양대 입시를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저는 어쨌든 입시를 거의 오 년 전에 치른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과는 많이 다르잖아요. 일단 한양대 특목고 비중이 높다는데 진짠지 거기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도 정확한 그런 통계치는 오히려 모르겠지만 확실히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외고 출신 친구들이 되게 많구나 싶더라고요. 아마도 확실히 정시보다 수시의 비중이 커지면서 외고나 특목고 친구들이 조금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게 단순히 특목고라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특목고나 외고를 나왔는데 수시로 붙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보거나 그 친구들을 보면 아, 왜 얘가 수시로 붙었는지 알겠다 싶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그렇다고 해서 일반고 합격생이 그러면 현저히 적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정확한 비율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일반고였기 때문에 음, 저도 수시로 합격을 했거든요.
수시에 올인을 하시는 스타일인데 수능을 보는 게 무섭다는 내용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솔직히 두 가지를 다 완벽하게 준비하고 잘하는 거는 진짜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정말 내신이 완벽하고 뭐 스펙도 완벽하고 다 좋아서 거의 얘는 구십 퍼센트 수시로 가야 한다는 친구가 있을 거고, 뭐 내신 이런 건 정말 별로지만 수능이 정말 잘 나온 친구는 그러면 수능에 올인을 할 거고, 근데 만약 본인이 냉정하게 봤을 때 그리고 이렇게 뭐 상담을 받아봤을 때 수시로 합격을 할 확률이 높고 이쪽에 더 투자를 하는 게 맞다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면 거기에 칠십 퍼센트를 투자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수능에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좀 유도리 있게 비율을 잘 조정을 해서 준비하는 게 마인드 컨트롤적으로도 좋고 또 실제로 현실적으로도 중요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음, 본인이 정말 판단을 하고 입시 상담가 같은 분이랑 이제 잘 얘기를 해서 결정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한양대 입시를 준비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재수를 했습니다. 재수를 했고 한양대에서는 <laughs> 거의 오 년 전에 있었던 전형 중에 브레인 한양이라는 전형이 있었는데 그걸로 우선 선발이 됐어요. 근데, 어, 브레인 한양이라는 전형은 지금은 없고 뭐 비슷한 전형은 아마 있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름이 계속 바뀌는데 어쨌든 제가 그 합격했던 브레인 한양이라는 전형은 자기소개서를 먼저 낸 다음에 수능을 보고 두 개가 일이 떠야 돼요. 이제 일이 뜬 친구들 중에 자기소개서까지 이제 확인을 하고 뽑는 거죠. 그러니까 수능도 잘 봐야 되고 어느 정도 자기소개서에 나름 자기의 이야기도 잘 녹여내야 하는 반 정시 반 같은 느낌의 그런 전형이었던 것 같아요. 뭐 완전 입학사정관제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큰 상을 타거나 뭔가 그러진 않았지만 뭐 성적이 꾸준히 상승을 한다던가 뭐 한 가지 제가 잘하는 그 과목을 교과 우수상을 받는다던가 음, 신문방송학과를 가고 싶으니까 뭐 신방과 관련된 뭐 말하기 대회라던가 시나리오 대본 대회라던가 이런 걸 적극적으로 찾아서 이제 지원을 했었고, 또 동아리를 직접 만들어서 영화도 한 편 만들어서 영화제에 출품도 하긴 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상을 받은 건 거의 몇 개가 안 되죠. 거의 없죠. 예. 근데 대신 어차피 저는 자기소개서를 내는 그런 전형이었기 때문에 뭐 꼭 상이 없더라도 내가 지금껏 진짜 진실되게 해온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로 연결, 연결, 연결시켜서 잘 이야기를 녹여내서 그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목표를 뚜렷하게 혹, 혹은 정말 구체적으로 세우라는 게 음, 중구난방 다 여러 가지 막 큰 상을 받는 것도 뭐 좋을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한 가지 목표를 세워놓고 거기 스토리에 맞게 좀 연관 지어지는 그런 활동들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뭐 재수를 아무래도 했으니까 또 공부한 양도 아무래도 좀 더 있고 해서 수능 같은 경우는 확실히 현역 때보다는 잘 나온 것 같긴 해요. 음. 뭐 결론적으로 그냥 딱 정리를 하자면 제 입시는 진짜 고등학교 때 그래도 나름 아주 완벽하고 아주 높은 내신이나 이런 건 정말 아니었고, 어떻게 보면 오히려 수시라는 그런 전형으로 합격하기엔 되게 항상 불리하고 모자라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지만 꾸준히 저는 좀 제 개인적인 확신을 갖고 있었거든요.
해온 것들은 정말 내가 스스로 해온, 내가 성적을 올리고 내가 정말 하고 싶어서 한 대외 활동들이고 했기 때문에.
나름 확신을 가지고 그냥 나름의 스펙도 쌓아오고 공부도 해오고 꾸준히 해왔던 게 이렇게 쌓이고 쌓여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고삼이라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뭔가를 더 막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묵묵히 열심히 그냥 본인이 해야 할 공부를 생각을 하지 않고 잡생각하지 않고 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건강관리. 이 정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해줄 수 있는 내용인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제가 큐 앤 에이에 대한 답변을 모두 드린 것 같습니다. 뭐 답변이 만족스러우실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질문 남겨주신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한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럼 저는 조만간 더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